여러분, 혹시 숨겨진 보석 같은 곳을 좋아하시나요? 그렇다면 여주에 있는 신륵사는 꼭 가봐야 할 곳이에요. 남한강 아름다운 풍경 속에 자리 잡은 이 유서 깊은 절은 마치 그림처럼 아름다운 경치와 평화로운 분위기를 자랑한답니다. 고풍스러운 문을 지나면 아름다운 탑과 고즈넉한 정원이 여러분을 맞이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. 신라시대에 지어진 신륵사는 역사와 전설이 가득한 곳이라 휴식과 탐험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장소예요. 마치 템플 스테이하는 기분이랄까요? 특히 유명한 칠 층 석탑은 꼭 봐야 해요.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기분이 들 거예요. 역사에 관심이 많든 조용한 휴식처를 찾든 여주 신륵사에는 여러분을 위한 마법 같은 경험이 기다리고 있답니다. 자, 이 숨겨진 보석을 발견할 준비가 되셨나요? 신륵사에서 인생샷도 남기고 힐링하는 시간도 가져보세요.